바랍니다. 집안 곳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거든요.
아,
뭔지 궁금하시죠? 함께 만나보시죠.
아, 두세 개는 있을 거예요.
두 개 정도.
아들 거, 딸 거, 남편 거, 내 거 합해서 한 열 개는 될 거예요.
자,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온 가족이다. 아,
바로 어느 집에나 한 대씩은 꼭 있는 잠자는 휴대전화. 이것이 돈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잠자는 휴대전화를 돈으로 바꿔준다는 업체를 찾아가 봤는데요.
안 쓰는 핸드폰이 많아서 가져왔는데 처리가.
예, 다 주세요. 예, 다 주세요.
주부의 집에서 잠자던 휴대전화들, 과연 진짜 돈이 될 수 있을까?
핸드폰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처리를 진행시켜 드릴게요.
기기의 액정이나 버튼의 상태, 그리고 침수의 여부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진답니다.
예, 다 처리되세요, 어머니? 삼십사만 천 원.
진짜?
와.
휴대전화 여섯 대의 판매 가격이 삼십사만 천 원이라고요?
새 핸드폰이 이제 고가다 보니까 중고 이제 핸드폰 찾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제가 재판매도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는 수출 뭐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는 수출까지 이제는 저희도 하고 있고요.
음.
하루 평균 백오십 개 정도가 접수된다는 중고 스마트폰. 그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스마트폰 초기 모델 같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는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에 매입하고 있고요. 이 정도가 이제 일반적으로 요즘에 거의 이 년 정도 사용하신 폰, 이런 거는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 최고가는 뭐 쓰리 이러면은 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접수뿐만 아니라 현장 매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찾아오는 손님도 많답니다.
아, 되게 쏠쏠하네요.
친구들이랑 밥이라도 한 끼 더 사 먹는다고 생각하면.
어차피 저거 안 쓰게 되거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어차피 그냥 집 구석에 있는 거니까.
액정이 산산이 부서진 스마트폰. 이것도 팔 수 있다고요?
깨진 액정이?
에이에스 센터에서는 수리 비용이 거의 십만 원 초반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렇죠?
저희는 차감 금액을 삼만 원 차감해서 이제 매입을 하기 때문에 교체하고 파는 것보다 어차피
아.
그렇죠.
파실 거면은 이대로 그냥 가져오시는 게 더 고객님들한테는 효율적이죠.
음.
깨진 액정.
아유, 산산조각이 났네.
어떻게 깨면 이렇게 깨져요?
그렇다면 오래된 폴더 휴대전화도 판매가 가능할까? 아니 근데 언제적 휴대전화인가요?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썼어요.
어, 그 집에 있던
오래 사용하셨나요?
아니요, 제가 쓰던 거.
쓰던 거요?
네.
지금까지.
이건 얼마예요?
궁금하겠다.
저희가 이게 기부 목적이기 때문에 따로 매입 금액을 높게 형성하거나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작동이 만약에 되게 되면은 이천 원 정도에 매입을 할 수가 있고요.
아, 이거는 그냥 형식적인 거네요.
경우에 천 원씩에 매입을 하고 있어요.
아.
이천 원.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아니, 왠지 씁쓸하신 것 같긴 한데.
이천 원 받았어요.
작동이 잘 되는가 보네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게 재활용할 수 있다든지 다시 쓸 수 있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휴대전화기 새로 산 뒤에는 기존에 쓰던 기기는 중고로 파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금이라도 더 제값을 받고 팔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주의점은 뭔지 알아봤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중고 휴대전화 매입업체. 손님들이 찾아와 쓰던 스마트폰을 팔고 돈을 받아갑니다. 중고폰을 구입한 뒤 해외로 수출하거나 국내에서 재판매하는데 최근 국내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몇십만 원가량 싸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좋게 생각하고 구매하는 거죠.
이런 업체들뿐만 아니라 이동통신사 대리점, 대형마트와 우체국까지 중고폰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일 년 정도 사용한 갤럭시 에스 식스의 경우 삼십만 원, 지 포는 삼십오만 원 안팎에 팔 수 있습니다. 출시된 지 사 년 정도 지난 갤럭시 노트 투 기종입니다. 얼마에 팔 수 있는지 중고폰 매입 업체들을 방문해 직접 비교해 보겠습니다.
쓰신 상태가 좀 잘 쓰셔서 저희가 한 십삼만 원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오만 원 정도 해드릴게요. 팔만 원 나와요. 팔만 원.
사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같은 제품을 두고도 가격이 두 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여러 곳을 방문해 비교해보는 게 좋습니다. 또 액정이 깨졌더라도 중고 시세에서 일, 이만 원 정도 깎인 가격에는 팔 수 있습니다. 인터넷상의 개인 간 거래는 사기 피해가 많아 피하는 것이 좋고 팔기 전에는 반드시 전화기를 초기화해 개인정보를 삭제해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그녀가 숨겨둔 비장의 무기가 또 있습니다. 사용하기 힘든 휴대전화, 어떻게 돈이 되나 했더니 여기에서 현금으로 매입한다고 합니다. 전문가가 감정을 하는데요.
이만 원 정도.
제 예상은 한 십오만 원?
너무 차이 나는데.
네, 매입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십이만 원.
와! 예? 이십이만 원이에요? 이십이만 원. 아까 뭐 장롱 사고도 남죠, 저거.
보셨죠?
네.
역시 현금이에요.
네. 우린 벌써 이만큼 모았습니다.
Last year, one warranty center received roughly five million repair requests. A spike in the number of damaged screens even gave rise to businesses that buy back cracked screens.
떨어뜨리면 잘 망가지는데 그런 걸 이렇게 매입해 주시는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The damaged screens are purchased here, are exported and recycled as parts for used phones.
액정이 깨져도 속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이 엘시디 판넬만 손상이 가지 않았다면은 매입은 가능하고요. 어, 이 엘시디 판넬에서도 상태에 따라서 매입 가격이 조금씩 변경이 되게 돼요.
This business buys more than twenty cracked screens a day and pays roughly ninety U S dollars per purchase.
아무래도 액정이 이렇게 좀 커지고 요즘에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잘 깨지는 것 같은데 그건 뭐 조심해서 써야 되는데 저같이 좀 조심성 없는 사람들은. <laughs>
안에서나 밖에서나 휴대전화를 떨어뜨리는 의문의 남자. 게다가 이제는 물속에 집어넣기까지?
어디가 이렇게 쉽게 망가지는지 전 모델들을 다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던지고 뜯고 조립하는 휴대전화 중고 매장의 전설이라 불리는 사나이. S전자 전자 휴대전화 에이에스센터 경력 이십 년의 내공을 가진 휴대전화의 신 이상준 씨. 상준 씨의 손끝에서 중고 기계들이 새 생명을 찾고 있다는데요. 근데 전동 드라이버는 안 쓰시나요?
전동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빨리 진행을 할 수는 있지만은 손 드라이버를 사용하게 되면 섬세함과 튼튼함을 겸비해서 어, 더 좋게 잘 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달인의 손으로 직접 수리해서 더 튼튼하다는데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은 휴대전화도 더 튼튼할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동일한 휴대전화를 한쪽은 전동 드라이버로 다른 쪽은 신의 손이 수리했는데요. 자, 휴대전화를 바닥에 놓고 차를 이용해서 강도를 실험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러지 마세요.
이건 당연히 둘 다 망가지겠죠.
먼저 확인해 본 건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한 휴대전화. 정말 휴대전화 위로 두 개의 바퀴가 지나가고 예상대로 액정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우, 이게 뭐야.
선생님이 하신 거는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요.
에?
저는 자신을 합니다.
그렇다면 신의 손으로 수리한 휴대전화 과연 자동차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요? 똑같이 두 개의 바퀴가 지나가고 휴대전화 액정을 확인해 보는데요. 그 결과 타이어 자국만 남았을 뿐 액정은 멀쩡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에이.
말도 안 돼, 진짜.
에이. 어머.
자, 보이시나요? 조금의 차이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니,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
여름이 되면 이 문제로 찾아오는 고객들이 많다는데요.
네.
바로 침수 고장.
네. 네.
물에 빠뜨려가지고요. 놀지도 못하고 기분 너무 상해가지고 진짜.
아, 기분 상하죠. 거의 돈 백만 원은 휴대전화인데.
이거 좀 한번 보세요. 이거. 하얀 부분들이 바닷물, 염분에 의해서 이렇게 다 부식돼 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빨리 저 염분기를 빼줘야 할 것 같은데.
바닷가의 인근에 있는 센터들은 거의 없어요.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실험을 위해 소금으로 바닷물과 동일한 환경을 만들어주고요. 정상적인 휴대전화를 안에 풍덩 담가 놓습니다. 오 분 뒤, 습관처럼 젖은 기계에 물을 털어내려는 제작진.
오 분 뒤. 물, 물, 물.
어, 이거 그렇게 터시면 안 돼요.
그때
물, 물. 말려야죠.
털게 되면 안에 내부적으로 물이 더 스며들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이제 응급처치 들어갑니다. 어? 아니, 근데 저거는 소주? 배터리를 제거하고 칫솔이나 솜에 소주를 묻혀 닦아주면 되는데요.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염분을 빼준다고 합니다.
수리할 때도 알코올을 사용을 하지만은 급할 때에는 소주를 이용해서 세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비법은 바로 쌀! 배터리를 분리한 후 기계를 쌀 안에 잠기듯이 넣고 담가두면 이 쌀의 녹말 성분이 빠른 건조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짜자짠! 짠물 마시고 고생하던 휴대전화 언제 그랬냐는 듯 제정신 차렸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응급처치용이기 때문에 급하게 보실 연락처만 보신다든가 하신 후 무조건 센터로 방문하셔서 점검을 받으십시오.
네.
사용하다 보면 전원이 깜빡깜빡거릴 때 있으시죠?
네.
제가 이게 전화기 산지 오래돼서 그런가 좀 이상하거든요.
네.
잘 꺼져요.
말 끝나기가 무섭게 휴대전화 분리 실시 이 속을 보면 원인을 알 수 있다는데요.
까맣게 이물질이 묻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저 부분이 문제죠.
이런 것만 청소를 하신다고 하게 되면 전원 꺼짐 현상을 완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이때 달인이 공개하는 비법, 바로 면봉과 아세톤입니다. 이렇게 구석구석 닦아주세요. 그럼 당분간 천 원 때문에 애먹는 일은 없을 겁니다. 달인이 소개한 비법 기억해 두셨다가 휴대전화 응급처치에 사용해보세요.
네.
돈 되는 고물 또 하나.
이게 다 언제 썼던 거야? 응?
바로 장롱 속에 잠자고 있는 휴대전화다. 서울의 한 중고폰 판매점. 이곳에서는 스마트폰은 물론이요, 고장난 투지폰까지 판매가 가능하다는데.
지금 외관에 보시게 되면은 좀 낙하 흔적이라든지 이런 상처 같은 거는 있어요.
사용한 지 오래된 은숙 씨의 휴대전화. 액정까지 손상된 상태인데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두 개 같이 해서 팔만 오천 원, 피처폰은 저희가 전원이 들어오는 건 확인이 됐고요.
네.
구만 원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의 상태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 초기 모델의 경우는 만 원, 이 년 정도 사용한 제품은 구만 원, 최신 모델의 경우 사십만 원까지 받는데 액정이 깨졌다면 삼만 원을 제하고 준다.
안 쓰는 폰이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또 중고로 파니까 용돈도 벌고 정말 기분이 좋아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거래된 스마트폰이 혹시 국내 중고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것은 아닐까?
국내에서는 분실 도난이 걸려있을 경우에는 사용 자체를 못해요. 근데 해외로 나가게 되면은 분실 도난이 국내에서 걸려있는 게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그냥 해외 일반인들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확인 결과 분실 스마트폰은 국내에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해외로 밀반입이 된다는데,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법적 제한이 약한 동남아나 중국 쪽에서 판매가 되는 상황. 자, 한편 택시 기사들도 승객이 놓고 내린 스마트폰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기분 나쁘다는 건 뭐냐면은 매장 찍고 가면은 보통 이, 이, 삼만 원 나오는데 어떤 때 보면은 돈 없어요 하고 배째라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고마워해야 되는데 찾아주면은 거의 도둑놈 취급하는 애들이 있어요. 젊은 애들. 그러면 주고 싶지 않은 거야.
연간 주인에게 돌아가지 못하는 스마트폰만 백만 대. 그럼 스마트폰을 분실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핸드폰을 분실했을 경우에는 소액 결제라든지 정보 이용료들을 통해서 이 차 피해 또는 뭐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즉시 분실 신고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 삶의 일부가 된 스마트폰, 소중한 만큼 분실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